아 근데 왜 죽기 무기가 영웅이에요? 어떻게 된 거지?
그러게요.
<laughs>
아,
진짜 화, 화가 난다. 화,
이렇게 된 거지?
저 점점은 뭔데?
제 제
<laughs> 저 블러드 점점.
그 무기 얘기해서.
제 제 조 제 조드급인데? 제 조드도 영웅.
안 나옴.
Empower. Empower. Empower.
대규모 진동 흑요석 발구르기.
어쩌고요?
암영의 바람. 흑요석 발구르기. 대규모 진동.
오그 씨.
흑요석 발구르기. 대규모 진동.
어, 고술 왜 이렇게 어글이 세?
안녕하세요.
아, 웃기네.
누가 이렇게 세냐?
저 안 센데요?
딜을, 나 딜을 하지도 않았던 것, 아, 진짜 안 했네.
진짜.
음, 음.
진짜 안 하심.
흠. 흠.
마주가 나, 마주가 나가지도 않았으면 눌렀는데.
아, 그건 레전드네.
음.
여기도 용 있나?
대규모 진동 흑요석 발구르기. 대규모 진동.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흑요석 발구르기.
독해제 토템 쓴 거임? 저기요? 술사님? 어디 갔어?
대규모 진동 흑요석 발구르기. 흑요석 발구르기. 대규모 진동.
아!
성춘님이 제일 눈치가 느리시.
아니, 나 왜 디코 날라갔어?
다 튕겼어 다.
아. 그래서 나는 어, 왜 지저스가 대답을 안 하지?
그러니까 고함 치고 있을 텐데 왜.
음, 뭐야. 왜, 왜 튕겼지?
<laughs>
그냥 다 튕긴 거 아니야?
<laughs> 성춘남이 제일 느리네.
디코포그. 느리긴 해. 행들이 그렇지 뭐.
<laughs>
어휴, 탱이 뭘 알아?
헤헤.
<laughs> 헤헤스 뭔데? 어, 용 안 죽었는데?
어, 저기요? 왜 딜이 안 됐지?
됐다. 죽였어. 아니, 독해제 토템 아까 썼었음?
제 말이 또 버그인 건 아니죠?
에?
아니, 술사가 대답이 없어서.
싫다는 뜻.
오케이.
아, 그거 나도 리로드 해야 되겠다.
흑요석 발구르기.
뭔가 이상해졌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좋습니다.
애드립 보고 하는 말 아니죠?
음. 예?
에?
애드립 보고 하는 말 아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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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laughs> 걸렸나?
무슨 일 있어?
결국
눈이, 눈이 좀 의심될 만하긴 해.
공허가 모든 걸
대규모
아,
어?
진동.
어,
집어삼킬 거라는 걸.
여기 누르자마자 뒤졌.
<laughs> 개웃기네.
진짜 누르자마자 뒤졌네.
이 블리자드는 약한 사람들한테 템을 주니까 템을 받겠는데?
흑요석 발구르기.
난가?
대규모 진동.
그럼 저도 몇, 몇 명 죽여도 되나요?
근데 뻥이 아니라 제일 많이 죽는 사람한테 템 감 무조건 진짜임.
아니야. 아, 나 아까 계속 죽었는데 안 가더라. 케바케인 것 같아.
일부러 죽은 것처럼 말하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죽어야지 템이 안 나오는데 난 실력으로 죽었는데 템이 안 나왔어.
<laughs>
실력으로 죽었는데 템을 안 주더라. 뭔가 문제가 있어.
독해제 토템 좀 가지고 어차피 쓸 일 없잖아요.
대규모 진동.
그죠?
흑요석 발구르기.
예, 예.
제가 어 뭐야 이거.
어? 나 차단 쿨이더라고. 수고.
암튼
진짜.
램드 써달라고? 오케이.
어 냄드에서 쓰면 되겠다. 아니, 제가 훌, 힐쿨기가 없을 때가 있으니
지휘의 포효. 바위 쐐기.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해골 쪼개기.
지금
지금 쓰는 게 어떨까요?
썼어, 썼어, 썼어.
아 그래?
네. 천천히, 천천히 되잖아.
아
지휘의 포효.
급하시네, 급하셔. 데모는 안 돼요?
데모 되는데 제가 그 바쁘잖아요.
바위 쐐기.
어.
뭐 그냥 대문가 봐.
오케이.
바쁠 수 있잖아 내가.
저는, 저는 데모를, 저는 데모를 안
얼탱이가 없.
데모?
찍고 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 하여간 암, 암평.
지휘의 포효.
나 이거 토템 기한 해갖고 다음 것까지는 돼.
어,
무려 그걸 두 개나 소모했는데.
Good.
바위 쐐기.
어디
그거 받아 어쩌게 걸었어?
해골 쪼개기.
바닥을 이쁘게 가셨네.
그거 지자스임 내가.
아, 아, 그때 뒤에 있는 사람 잘.
<laughs>
지휘의 포효.
난 근딜임 칼 못 대.
본인이 깔았다는 뜻.
절
여긴데?
네네.
결국
아 그러니까 고술 봐요. 존나 약하다니까.
바위 쐐기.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지금 있, 이따 써줘요?
예. 아니 씨 조드보다 약해.
해골 쪼개기.
뭐야 믿음의 딜이야 이거 뭐야. 무서웠는데?
나도. <laughs> 순간 어, 어 이게 맞나 싶었어.
우리 믿음이 없음.
<laughs> 이게 맞나?
우리 믿음 없으니까 안 믿어도 돼.
<laughs> 절대 안 믿죠.
나올 줄 알았지. 믿음이 없으니까.
<laughs>
이름이? 버그 아닌가?
응?
뭐 깨졌어요?
그럴 수 있지.
당신 그거 조개 들고 있어서 그럼. 앵무조개.
앵무조개 진짜 선 넘.
발사. 오케이.
용암의 자취. 정신의 사슬. 용암 주먹. 정신의 사슬. 정신의 사슬.
근데 고술 센데?
정신의 사슬.
아 풀쿨이에요 이거.
아니, 풀쿨이어도
용암의 자취.
뿔이라도.
데미지가 센데? 엄청?
젓갈
이거 한 진짜 한 칠 퍼센트 너프했어 지금.
오.
제 앞으로의 저는 그러니까 그전에
그러니까 그 전엔 얼마나 썼다는 거야.
용암의 자취.
오비락스 내가 잡으려 그랬는데
정신의 사슬.
아, 머리 아프네.
정신의 사슬.
이게 다 료니님 때문이야.
용암 주먹.
십 인정.
<laughs>
정신의 사슬.
아, 기절 걸렸어요. 어.
해줄 수 있는 게 없음.
콩 빨았어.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꼬리치기
용암의 자취.
아니 이거 옷을
태풍을 써주시겠어요? 영철이랑?
네.
어 이거 힐이 짠데?
정신의 사슬.
어, 잠깐만.
깼어.
<clears throat> 유님 이제 두, 이 주 남은 거 아님?
삼 주 남았는데요.
삼 주요? 이 주 아니야?
이제 일주일 지났는데요.
어, 야야야야야야야, 뭐해. 어이없네.
아니 나 탱커보다 늦게 들어갔는데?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어.
아이,
걸.
대규모 나무불길.
아니 성춘이 어글 좀 약하다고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대규모 진동.
이분이?
아, 아,
졸고 있는 거 아니죠?
의외네.
아. 아, 아니, 아니.
<laughs>
이제 일주일 지났어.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이 주 된 거 아니야?
믿을 수 없겠지만.
카톡방에서 하루하루 날짜를 세고 있답니다. 죄송한데.
<laughs>
복귀하신대요?
안 할 듯?
그러니까 개빡쳐서 안 할 것 같은데.
아,
제가 이쪽으로 와줬으면 좋겠는데.
무기 벼려내기.
하지만 이틀 전공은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음,
아, 화수?
무슨 캐릭터지?
모르겠네 어떻게 할지.
불타는 회전배기. 무기 벼려내기.
아 스킬 존나 밀리네.
결국
타오르는 질풍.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당신에게 불타는 불꽃.
오시면 와야지.
어서요?
불타는 불꽃. 무기 벼려내기.
이거 못 버틸라나?
불타는 철퇴.
어. 즉시 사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버티는 탱커들 없음? 아, 예.
<laughs>
아니, 아니 시동하는 사람조차 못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연옥 있으니까 한번. <laughs>
무기 벼려내기.
한번 굴리긴 해야 된대요. <laughs>
오늘 전부가 없네.
저 있어요.
탱이 죽으면 전부가 안 돼.
아, 그렇네.
<laughs>
불타는 회전배기.
<clears throat>
그런 안타까운 일.
전부 있으면, 전부 있으면 해볼만한데.
내려가면, 내려가죠, 우리?
오!
무기 벼려내기.
뭐 방금
<laughs> 내가 잘못 봤나?
고무줄놀이 좋아하시네.
아, 아직 연옥이 있네. 그럼 괜찮지 뭐.
결국
타오르는 질풍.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불타는 불꽃. 불타는 불꽃.
알았어.
무기 벼려내기.
와, 바닥.
이제 다음이 없어. 아, 진기님 계속 하는 거죠?
정신의 사슬.
톡 보니까 계신 것 같던데.
<laughs>
정신의 사슬.
네.
용암의 자취.
진기님이 제 best try를 증발시키는 거 제 두 눈으로 봐.
정신의 사슬. 용암 주먹.
<laughs>
갑자기 내 자리에 오더라고. 내 자리에 세 명 있던데.
아, 뭐 처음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예. 아 근데 그때 진짜 운 좋아갖고 진짜 잘 터져요.
용암의 자취.
느낌이 안 좋더라고.
용암 주먹.
너무 잘 터지니까 누가 하나 엿먹일 느낌이 들긴 했어.
금.
음.
원래 항상 best try는 그렇지.
아쉽다. 나는 찐막에 잡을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그거보다 그때 알 하나만 깼어도 잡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아니 그때 딱 갑자기 음 다 깨보죠. 이때 느낌 안 좋았어.
<laughs> 다, 다 깨워줘.
음.
아니, 그래서 내가 어, 갑자기 또 하나만 깨자고 해서 바꾼 거긴 한데.
여기 흑마법사 두 명?
아, 근데 그냥 원래 그걸 유지할걸.
어? 연옥 터졌는데?
연옥 터져주셨는데?
정신의 사슬.
아, 쿨 돌린 거야, 쿨.
뒤에 한 마리 온다.
타오르는 암흑불길. 뒤덮는 암흑불길.
응?
뒤덮는 암흑불길.
맞네.
결국
본인을 해제하시지 될 걸.
어.
공허가 모든
암흑용암 장렬.
이거는 내가 데모스.
집어삼킬 거라는 걸.
어둠 분출.
예, 붙입니다. 전 해제가, 뭐, 뭐, 왜 땡기셨죠?
오, 오, 저, 죄송.
오 뭐야 뭐야.
아, 잘못, 잘못 눌렀어.
와.
해제하려다가.
승천. 정신의 사슬.
그냥 씨 고수네 그냥.
아, 죄송.
하하하하.
일부러 그런 건 아니.
암흑용암 장렬.
네.
뒤덮는 암흑불길. 어둠
뭔가 풀링하지
어?
분출.
말라고 땡긴 거 같은.
아니, 아니.
아 나 화살 맞았다. 나 뛰어올게.
네. 그게 같이 겹치면은 진짜 위험하다.
정신의 사슬.
정신의 사슬, 정신의 사슬, 정신의 사슬.
<clears throat> 아, 이 스킬 너무 딜 스킬이 많아가지고.
당신의 사슬을 무한히 끊고 있는.
뒤덮는 암흑불길. 정신의 사슬.
안돼.
나 진짜 없어.
알았어, 죽도 걸었어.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알았어.
정신의 사슬. 타오르는 암흑불길. 뒤덮는 타오르는 암흑불길. 타오르는 암흑불길.
어, 드리블.
많이 아파 보이시네.
수완맨이었으면 당당하게 버텼는데.
뭐 수두로?
당연하지. 딱 죽기 직전에 경로해제요. 생각나서.
<laughs> 생각났어래.
암흑용암 장렬.
와, 사, 저
뒤덮는 암흑불길. 뒤덮는 암흑불길.
아.
아니 해야지 뭐가 아야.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안 한, 아니 내가 내가 그거 뭐야. 인성님 저 넣자마자 씨발 나한테 걸려가지고.
승천.
아,
<laughs>
아니 고어 긁은 거 봤는데.
아니 아니 해제해줬어야 돼.
네, 제가
내가 그 사슬 하려고.
암흑용암 장렬.
아, 내가 딱 죽기 일보 직전에 가시던데 해제 해줬네 그래도 법사가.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그래도 법사 어 뭐야 이거.
이거 뭐 깔아야 돼?
아니 어 아니 살릴게.
안 깔았어 그냥.
정신의 사슬. 타오르는 암흑불길. 정신의 사슬.
어야 미친.
아 여기 아니지?
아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암흑용암 장렬.
풀링이 풀링.
처리하고 갈게. 뒤에 처리하고 갈게.
어둠 분출. 뒤덮는 암흑불길.
풀링한 척.
생성.
정신의 사슬.
나 생성 어디 갔어?
타오르는 암흑불길.
상석이 없어.
생각 없지. 생각 있어.
아 맞다.
그냥 죽어 그냥.
내가 죽겠는데?
해제했어 해제했어.
오.
암흑용암 장렬.
어디까지 해줘야 돼?
핑자를 빨리 잡아줘야겠지.
어둠 분출.
아이, 저 전공 탱커분이신데 버티시겠지.
뒤덮는 암흑불길.
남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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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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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광탈 쳐야지.
아, 지자스 본인 해제 안 해?
뒤덮는 암흑불길.
아이고.
광탈 치느라. <laughs>
암흑용암 장렬.
결국
저도
승천.
살려줄 사람.
딜탈 중이기 때문에.
아, 화살 올라온다.
아 나는 나 진짜 힐 주고
아.
집어삼킬 거라는 걸.
있었어. 아,
빨리 대문도 뭐든 줘봐.
아니 살릴 수 있어.
오케이.
풀링이었음.
아, 그렇다고 하기에는 뭔가 소리를 질렀던 것 같긴 한데.
음, 아니, 아니.
어, 아니에요.
번쩍.
일이 왜, 일이 왜 이러지?
어, 됐다.
정신의 사슬.
와 씨발 이거 탱 스킬 내가 맞았는데?
타오르는 암흑불길.
어디, 어디?
어,
타오르는
와 탱 스킬
개
암흑불길.
내가 맞았잖아요.
아픈데?
정신의 사슬.
당연하지 이거 탱 스킬이니까.
타오르는 암흑불길.
으악.
나눠, 나눠 맞아.
나, 나, 나 기절. 오케이.
알았어.
타오르는 암흑불길.
이거 승천 쓰는 애가 누구예요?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저 뒤에.
아,
이 다음에 두 마리예요.
타오르는 암흑불길.
다음에 두 마리.
이거 찍어줘야 돼.
타오르는 암흑불길.
근데 난 이십이 분이니까 왕칠 거예요.
용암술사구나.
예, 둘 다 영화 비싸요. 와 깜짝 놀랐네 갑자기.
암흑용암 장렬.
탱 디버프가 난 내 머리에 있어.
아, 너무 피가 팍팍 나는 거야. 그래서 어, 이런 게 있었나?
어둠 분출.
탱커 탱커한테
그러네.
암흑용암 장렬.
아 알았다.
어둠 분출.
우리가 영웅이라.
승천.
<laughs>
진짜 너무하네.
아, 제작해야지. 아, 씨.
암흑용암 장렬.
아 저 저 드루도 지금 제작할까 고민 중이에요.
집어삼킬.
아니, 계속 버티는데 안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와. 일 렘에서 무기가 나오는데 안 떨어져, 무기가.
응. 전 이렘에서 나오는데.
아니, 해제 있, 있는 사람들이 왜 본인 해제를 안 본다?
승천.
집살 중인데?
암흑용암 장렬.
딜러가 뭐하겠어? 딜살 치고 있어요.
잘났다.
내가 무슨 해제가 있죠?
어둠 분출.
님 질병 해제요.
이건 아직 개인데요? 아, 씨발.
오 씨발 알려줘.
그러니까 죽죠.
<laughs> 부활 중.
지명해제 아직 개인데요?
이상하다. 나 무한비로 했을 때 여기 이백만 찍었는데 힐러.
이번 주 뭔가 달, 다, 달라졌을까봐 일 등 거 끌고 왔는데 일 등 거 아무것도 안 찍혀있어.
음.
데모도 안 찍혀있고.
<laughs> 아, 진짜. 음.
근데 나도 아까 저주해제 없이 왔어.
술사를 주렁주렁 달고 다니나?
월, 원래 있던 거 하고 있으면 다 찍혀있는데. 어, 내 거, 내 거 들고 해야겠다.
그걸 왜 이... <laughs> 아니에요.
암흑불길의 기원.
제가 감당해야죠.
감당 안 하면 어쩔 건데.
그니까.
감당해.
이미 와버렸어.
당신에게 혼돈의 저주.
어 이거 공지?
당신에게 시선 고정.
나 아니네. 이렇게. 아니 아까 여기 용가리 치자마자 이거.
여기가 불인가?
네.
네.
후기를 지금 썼어야 되는데.
너무 지금 누가 봐도 쿨기를 이미 썼는데? <laughs> 제, 쟤한테 박았는데 쿨기를?
단계 전환.
음.
음.
그래도 제이스 때 쫄 한 번밖에 안 봤으니까.
암흑불길의 기원.
아니, 더 집어넣었어.
어 이거 저주해제 해야 돼?
아니 아니.
네.
이 탱은 안 걸리지 않아요?
황혼 강타.
안 걸리죠?
안 걸려. 네.
우와.
우와!
어, 이거 오픽스랑 겹친 건가?
파멸의 불길.
아, 그지같이 나오네. 패턴.
원거리라서 넉백이 대처가 되지 뭐야.
암흑불길의 기원.
너무 부럽네 아주. 아! 이슈 안 좋은데.
나는 아니겠지?
황혼 강타의 시선 고정.
나네.
아, 원거리, 원거리가 걸리고 좋지. 아니, 고술 진짜 돌진하면 즉시 죽을 것 같아.
파멸의 불길.
돌진을 못하겠어.
저 구슬은 뭐 기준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암흑불길의 기원.
모르겠어.
냄, 우리 위치 아님? 아닌가? 냄새주변인가?
뭐 냄새 주변 같고 있어. 왜냐, 그래서 원딜이 여기 서 있어도 되나?
무지성이라 모르겠어.
그렇지.
그냥 내림도 밀면 될 것 같은데?
황혼 강타.
다 나가는데?
응.
모든 걸 집어삼킬.
아, 야, 이 새끼.
나 깔, 아, 나 깔게.
데모, 데모, 데모.
될까요? 오케이.
이렇게 시간 있을 때 데모를 해야.
정신의 사슬. 타오르는 암흑불길. 뒤덮는 암흑불길. 뒤덮는 암흑불길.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정신의 암흑불길.
<laughs> 개웃기네.
정신의 사슬.
방금 해제했어 방금.
타오르는 암흑불길.
씨발. 방금 해제했어.
뒤덮는
어?
이건 해제되죠?
암흑불길.
어.
네. 이거 딱 붙어서 하는 건가?
응.
응.
이거 어저께 누- 누가 당당하게 도비도 쓰고 와서 애들한테.
애드 내는 사람 바보.
<laughs>
정신 꿰뚫기.
어, 지저스였어?
어!
잘 살아있네.
살려줘!
결국
정신 꿰뚫기.
좀 냉법, 냉법 치고 센데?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
냉법 너프, 버프 받은 거 아님?
해줘, 써, 써줘, 써줘, 써줘.
아, 근데 아, 써줄게. <laughs> 왜 이렇게 다급함?
<laughs> 내, 내가 그거라서.
존나 웃기네.
웃겨? 이 자식아.
써줬어. 한 번도 그렇게 안 했으면서 본인이 걸리니까 <laughs> 존나 간절하게 말하네.
정신 꿰뚫기.
암, 암사도 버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간절하다고.
어떤 거요?
암사 버프를 해야 된다고요?
예.
버프 된 거 아님? 암사?
놀랍게도 아니랍니다.
아, 그래.
아, 아니다. 조금 됐나?
정신 꿰뚫기.
원래 없었는데 뭐가 추가됐던가?
더 돼야, 더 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그 저번 중간 뭐 한번 하지 않았나?
정신 꿰뚫기.
과연 안.
정신 꿰뚫기.
아, 진짜.
타락.
아, 즉시 사망.
뭐야?
수고. <laughs> 아, 바닥 밟았어, 바닥.
결국
이거 윤으로 일어나야 되나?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일어날게요, 그냥.
정신 꿰뚫기.
이거 못 가라.
아, 이거.
아, 존나 추하게 밟아갖고. 잠깐만요. 발가락이 닿네?
정신 꿰뚫기.
오.
이거 나 하- 끝나고 이거 그거 좀 타면 좀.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바로 가야지.
참나.
인내 좀요. 아, 지능, 아, 지능 필요한가? 뭐죠?
필요 없지 않을까?
기억이 안 나. 할 것 같긴 사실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그거.
추하니까 얘기 안 해야겠다.
공허의 쇄도.
아이씨.
암흑 돌풍. 심연의 타락.
오, 왜 이렇게 렉 걸려 갑자기? 으, 아!
공허주의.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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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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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힐 지원 해야겠네.
분쇄.
아니야. 아이, 죽을 줄 몰랐네. 나 어글 좀.
공허의 쇄도.
결국
암흑 돌풍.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아, 딜 쓰레기같이 깔았어.
아,
다음 것도 깔게요. 생기면 그냥 눌러놨어.
굿. 여기 너무 붐빈다. 촉수.
지웠음, 지웠음.
당신에게 심연의 타락. 공허주의.
아니, 아까는 왜 안 버텨줬지? 똑같이 해야 하던데.
분쇄.
이상하네.
터치 안 했으니까?
그렇구만.
공허의 쇄도.
네, 광탈. 난 영혼이 너무 눌렀어.
굿.
암흑 돌풍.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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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왜 이렇게 약하냐 근데 딜이?
광, 광을 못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음.
이드메디?
아마.
<laughs>
나와줘.
나다. 나다.
나와줘.
제발, 제발.
나야, 나.
오! 아 씨발.
까르빈 씨발.
이거 어디야? 아, 저기구나.
아.
아씨.
하... 이거 이름이 쓸래요?
아.
가뜩보다 낫잖아 이게. 진사할 때.
그래, 줘요.
빡친다 그냥. 아.
진짜 구경을 못하네.
어, 한 번만 더 두면 만들 수 있다, 무기. 씨.
나도 한 나도 진짜 여기 한 한 오십 바퀴 온 것 같은데 한 번도 먹는 사람도 못 봄.
그니까. 진짜 다른 사람한테 나온 것도 못 봤어. 이거 왜 안 돼?
암흑돌 암흑돌풍이야?
예.
예.
그거 주간 상자에서 먹어야 돼. 나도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주간 상자에서도 나와야 먹지.
왜 안 타죠 이거?
몰라. 응?
뭐야?
좀 멀어져다 타야 될걸.
아 됐다.
아, 이제 됐다.
법사 딜 세네.
그림바톨 한 번 더?
흠.
할까요?
흠.
그림바톨?
이번에는, 이번엔 데모와 해제를 찍어주겠지. 바위금고 두 개는 조금 그런데.
아 나 실수로 안 굴렸다. 아. 근데 어차피 그림 바틀 한 번 더 갈 거니까 괜찮아.
오케이.
아, 깎아야 되겠다.
그래서 화장실 갔다.
홍홍귀인이요?
아, 저해 딜러라고 써야지.
퐁퐁귀인이구나.
정술?
공략 확보.
정술. 정, 아, 정술 저해 돼요?
돼요. 찍으면, 찍었으면. 죽상은 돌릴까요? 안, 필요 없죠, 죽상.
네. 그냥 문장이 필요.
아. 죽상은 쉽잖아.
뭐 어디든.
어? 리셋해야 되나?
아, 예.
아.